이제부터는 휠을 제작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, 스케치를 하기 전에 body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. Body, right click, property하고 휠이라고 하겠습니다. 휠이라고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이 휠을 만드는데 필요한 기본 스케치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포지션 스케치를 클릭하고 여기 평면을 잡아주고 방향 Swap Edge Reverse로 오케이 하겠습니다. 이제 스케치를 가져야 되는데 먼저 중심 원을 좀 하나 해줘야 합니다. 얘를 잡고 좀 크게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은 중심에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클릭하고 여기 요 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클릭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계속 원을 그려줘야 하는데 얘를 하나를 좀 고정을 해주겠습니다. 얘를 right 클릭하고서 밑으로 가갖고 픽스를 해주겠습니다. 실수로 얘가 움직이면 전체가 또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또 원을 그려주겠습니다. 얘를 같은 원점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여기 원, 여기 흐름, 여기만 맞춰주면 됩니다. 여기 흐름에다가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안에 흐르는 라인인데 여기에 또 하나 올려주겠습니다. 원점 같이 공유하고 여기 클릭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도 좀 해줘야 합니다. 또 원을 그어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원점 클릭하고 여기 원을 이렇게 그어주겠습니다. 조금 큰 것 같은데 얘를 조금 키워서 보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원을 그어줘야 합니다. 또 원을 와갖고 조금 키워서 보겠습니다. 여기 그려도 되고 여기 그려도 되고 아무데나 그려도 되는데 위에다 그려주겠습니다. 여기가 중심 잡으면 이쯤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잡고 또 이 바깥에 원 하나 그려줘야 합니다. 얘 잡고 얘 중심 잡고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또 여기 원을 하나 해주겠습니다. 나중에 이렇게 다 이제 패턴으로 돌려줄 건데 여기 원을 그리기 위해서 가능하면 좀 정교하게 그려주겠습니다. 얘를 보조선을 좀 사용해 주겠습니다. 얘를 하나 클릭하고 여기 원점 찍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데 얘 각도가 지금 얘 안 보입니다. 얘를 끌고 나와 주겠습니다. 얘 각도를 53.5도를 해주겠습니다. 엔터. 아까 요쯤 뭐 적당한데 클릭합니다. 지금 53.5도입니다. 얘를 클릭하고서 Construction Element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지나가는 얘가 좀 실제로는 스케치상에서 나오지 않고 이 원을 그리기 위한 보조적인 수단으로 얘를 그려준 겁니다. 이제 얘를 잡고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줍니다. 좀 키워주겠습니다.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. 점을 잘 찍은 것 같은데, 근데 얘가 지금 보조선 형태로 그려졌으니까 얘를 이렇게 풀어줘야 합니다. 된 것 같습니다. 뭐 따로 이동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약간 키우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기본 스케치, 휠을 만드는데 필요한 기본 스케치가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스케치를 빠져나가겠습니다.